코로나 죽어라! 아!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국민분들이 많이 힘들어 하세요. 시간이 멈춰버린 것 같습니다. 구독자분들도 많이 힘드시죠? 우리 피디님도 지금 못 본 지 한 달이 됐어요. 우리 영상은 계속 나가고 있지만 거의 한 달 동안 지금 얼굴을 못 봤습니다. 정말 그 일상적인 우리가 그냥 즐겁게 야구했던 시간들 자체가 얼마나 소중한 시간들이었는지, 뭐 혼자 끙끙 아는 것보다 같이 이 시기를 잘 넘겨보자 하는 취지로.
코로나를 제가 맞춰가지고 쓰러뜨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있는 코로나를. 오케이! 코로나 가자! 대한민국 화이팅! 자, 노바운드로. 아이씨. 코로나! 됐다! 쉽지 않다, 쉽지 않다. 코로나! 아! 아! 와! 방금 쇼트바운드 아니야? 아, 역시 코로나 만만치 않네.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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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할 때까지 해. 아이씨, 됐다! 공 갖고 와, 갖고 와. 안 되겠어. 다 던져야 돼, 저거. 아. 아! 아! 코로나 죽어라! 이씨. 아! 이씨. 아! 코로나의 격파에 성공했다. 우리는 이제 코로나로부터 자유롭다. 드디어 코로나로부터 제가 지구를 지, 지켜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진짜 여러분들 진짜 온 국민이 힘든데 아직까지 방심하면 안 됩니다. 끝까지 여러분, 국민 여러분들 진짜 외출을 좀 삼가해 주시고 조금만 더 버티면 돼요. 우리가에게 자유가 이제 옵니다. 여러분들 진짜 무조건 조심해야 됩니다. 끝까지 방심하지 말고. 자, 대한민국 화이팅입니다. 전 세계 화이팅입니다. 코로나 아웃! 아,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저거 어디냐? 쟤 어디지?
여기 아직 자잘한 거 있어. 자, 깨끗하게.
예, 지구를 지키는 게 진짜 대가가 크네요. 코로나 맥주, 맥주 회사는 문제야. 코로나 맥주 회사는 문제냐고. 코로나 맥주 회사 직원분들 힘내세요. 오늘 아무튼 제가 저기 안전하게 코로나를 제가 해서 지구를 지금 구출했습니다. 예, 조금 남았으니까 여러분 힘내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아까 전에 코로나 박살낸다고 해서 우리가 컨텐츠 찍을 때 이 코로나 맥주병을 내가 개박살냈잖아. 근데 이번에 코로나 바이러스랑 이 코로나 맥주랑은 전혀 무관하거든. 심지어 이 코로나 맥주는 이 멕시코 맥주인데 스페인어로 이 코로나라는 뜻이 왕관이라는 뜻이래. 왕관이라는 뜻. 사실 이 백 년 된 브랜드거든. 내가 이 보면은 형, 이게 나 스무 살 때 행사장 가서 받아온 거야 이거. 내가 그만큼 코로나 맥주를 엄청 좋아하거든. 그 코로나 십구와 이 코로나 맥주는 전혀 무관하다는 뜻을 좀 전달해드리면서, 다른 게 뭐 있어. 오늘도 또 열심히 하루를 보냈으니까 코로나 맥주를 시원하게 한번 마셔봐야지. 병따개를 안 갖고 와서 네, 이렇게 소리가 어, 맞았어. 그리고 또 코로나 맥주에는 천하장사 먹고. 사실 이게 레몬하고 막 먹으면 더 맛있거든. 어떻게 뭐 공유 테라 씨에프 같았어? <laughs> 자, 내가 맥주 광이잖아. 어, 코로나를 좋아하는데 이번에 또 마음이 아프더라고. 막상 당사자들은 얼마나 황당하겠어. 오늘 제가 이 찍었던 컨텐츠는 어, 코로나 이 맥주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어요. 그냥 우리나라 국민들이 지금 많이 힘들어하고 전 세계에 힘들어하고 있는데 국민들이 아무튼 좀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완샷 때리고 시원하게 한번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맥주 힘내세요. 코로나 십구는 제발 좀 사라지고. 감사합니다. 맛있어. 코로나 맥주 진짜. 맥주는 코로나야. 음. 소맥도 코로나야. 시청자분들 어떻게 천하장사라도 한번 아, 드십시오.